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몇 가지 좋은 아이들, 이쁜 아이들, 멋진 아이들, 색 잘 든 아이들 골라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두랑고라는 아이입니다. 두랑고. 아주 색감도 아주 잘 들었고 물도 잘 들었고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아주 날렵하게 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두랑고 여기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크기도 아주 굉장히 큽니다. 자, 요거는 18 정도 나오겠습니다. 18. 두랑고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이쁘죠? 두랑고 3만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달샤벳입니다. 달샤벳. 자, 달샤벳 얼굴이 요거는 5두고요. 5두. 자, 요 앞에 아이 한번 보세요. 요거는 얼굴이 7개인데 조금 배치가 앞에 거보단 조금 덜 이쁩니다. 사실은 요거 얼굴은 많지만, 자, 얼굴은 굉장히 많아요. 달샤벳. 요 아이들은 오늘 5만원 드리겠습니다. 5만원. 달샤벳 5만원씩 드리고요. 자, 요 아이는 첼로예요. 첼로. 자, 첼로도 얼굴 많은 군생들이고요. 요거 보통 3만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 얼굴이 많아가지고 오늘 24,000원에 드릴게요. 이것도 첼로 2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제가 요거는 금기가 있어 가지고 따로 이렇게 빼놨던 아이인데 한번 보세요. 줄리아나 가격 좋고요. 이렇게 목대도 좋습니다. 금기가 이렇게 있어서 빼놨던 아이인데 이것도 단품이고 수량이 하나이기 때문에요. 얼른 찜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줄리아나 14,000원 드립니다. 줄리아나 이거 크기는 목대들이라 요 아이들은 뭐 18 정도 나오겠습니다. 요거는 레드 오렌지입니다. 레드 오렌지. 이것도 물드니까 아주 굉장히 이쁘게 드는 아이예요. 레드 오렌지 아주 멋지게 생겼고요. 이 아이 14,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14,000원 레드 오렌지. 자, 레드 오렌지 14,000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신디입니다. 신디. 자, 신디는 만원씩 드리고요. 자, 신디 만원 드리고요. 크기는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들도. 자, 신디 만원씩 드리고요. 요거는 연두장미 금이에요. 연두장미. 연두장미 제가 드렸던 중에 요 아이들이 아마 굉장히 가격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오늘 2만원 드리겠습니다. 2만원.
자, 2만원. 요거 2만원 드리는 연두장미고요. 요거는 더 그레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쌩얼이 딱 있고요. 이렇게 철화가 멋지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요거는 얼굴이 많고요. 쌩얼이, 요거는 쌩얼 하나에 이렇게 철화가 멋지게 붙은 아이입니다. 둘 다 어디 뭐 나무랄 데 없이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3만원씩 드리겠습니다. 더 그레이스 3만원입니다. 크기는 16cm 정도 되고요. 더 그레이스 3만원 드립니다. 자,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거는 아메클론입니다. 아메클론. 아메클론은 제가 2두, 외두하고 2두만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거 3두짜리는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거는 4만원 드립니다. 4만원. 자, 요거는 4만원 드리는 아메클론이고요. 아주 굉장히 물이 이렇게 잘 들어서, 그리고 입장이 좀 짧고요. 이렇게 좀 잘 달궈져 가지고 아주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자, 아메클론 4만원씩 드리고요. 자, 요거는 사라에보니입니다. 사라에보니. 사라에보니도 이거 물감, 이거 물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이거. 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색이 나올까요? 이게 드립니다. 자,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고요. 금도 좋고요. 16,000원 드리겠습니다. 16,000원 드리고요. 자, 블루 서프라이즈 금 16,000원이고요. 요거는 엔젤 윙금이에요. 엔젤 윙금. 색감이 아주 너무 이뻐서. 자, 엔젤 윙금 아주 보세요. 이거 가격도 좋습니다. 요거는 만원씩 드릴게요. 엔젤 윙금 만원씩. 요거는 햇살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보면 돌기가 보이시죠? 이렇게 저 안에 햇살 돌기 마리아 금이고요. 요거 오늘 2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2만원씩. 자, 햇살 돌기 마리아 금 2만원입니다. 크기는 요거는 12cm 정도. 여기 돌기 보이시죠? 자, 햇살 돌기 2만원 드리고요. 요거는 슈퍼블랙입니다. 슈퍼블랙. 이거 보세요. 멋지게 생겼죠? 아, 슈퍼블랙 그거 4만원, 3만원 드리는데 오늘 요거 크기는 20, 한 1, 2 정도 날개 끝까지 되겠습니다. 22 슈퍼블랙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자, 멋지게 생긴 아이 3만원에 드리고요. 잘 달궈진 TM입니다. TM. 아, 너무 잘 달궈졌어요. 아주 굉장히 따글따글 달궈져 가지고요. 멋집니다. 색감도. 만원씩 드릴게요. 만원. 자, TM 만원씩 드립니다. 아, 이건 파인로즈금이에요. 파인로즈금 제가 3두짜리, 2두짜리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얘두고, 얘두인데 밑에 보면 이거 자구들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자구들이 이제 금방 나올 거고요. 나오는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 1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16,000원. 파인로즈금 16,000원. 자, 이거는 라팔마예요. 라팔마. 어느 분이 이거를 구해달라고 그 전화인가 한번 하셨는데 제가 그 누군가 기억을 못 해가지고요. 이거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세요. 라팔마 16,000원 드립니다. 라팔마 16,000원. 이것도 이렇게 각진 모습에 안에 물 드는 거가 아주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라팔마 16,000원 드립니다. 아, 흑장미, 이거는 흑장미예요. 흑장미금. 이것도 6,000원씩 드립니다. 흑장미. 자, 흑장미 6,000원씩 드리고요. 아, 제가 이거 저녁 촬영해 가지고 조금 늦게 올라가도 문자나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전화보다는 문자를 주시면 제가 메모했다가 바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10시, 11시까지 문자 주셔도 괜찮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 11시 정도까지는 주문을 받겠습니다. 라지 아가금 8,000원입니다. 8,000원. 자, 라지 아가금 8,000원씩 드리고요. 가능하면 저희가 있는 중에 멋진 아이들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자가금 8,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시모야마 콜로라타. 아주 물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요. 잘 듣고 분이 아주 뽀얗게 앉아 있어 가지고요. 자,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것도 6,000원 드립니다. 6,000원. 가격도 저렴하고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이것도 11cm 분인데 11cm 꽉 찼습니다. 화분 11cm 분에 꽉 차 있고요. 자, 이거는 멜리오다스입니다. 멜리오다스. 자, 멜리오다스 이 아이도 참 굉장히 이쁘게 드는 아이고요. 6,000원 드립니다. 6,000원. 멜리오다스 6,000원.
아, 이거는 덴트라잼 금이고요. 자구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밑에 보시면 뭐 자구 뭐 빠글빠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덴트라잼금 오늘 요거 10,000원씩 드릴게요. 10,000원. 자, 덴트라잼금 이렇게 얼굴도 많이 나오니까 집에서 키우셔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거 덴트라잼금 10,000원씩 드릴게요. 자, 여기 이 아이는 몰로철화입니다. 몰로철화. 몰로철화는 이렇게 색감이 아주 빨갛게 이렇게 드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된 아이도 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말갛게 물들어가지고 너무 이쁘네요, 아이들. 몰로철화 8,000원씩 드릴게요. 8,000원. 혹시 제가 지나갈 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먼저 캡처를 하세요. 그럼 제가 먼저 빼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몰로철화 8,000원씩 드리는 아이고요.
갱년기라서 눈물이 난다며.
근데 가능하시면 그냥 좋은 거를 달라고 하시면 저희도 좋은 거를 먼저 골라서 저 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몰로철화 8,000원 드리고요. 제가 이 롱기시마를 다시 한번 좀 올려드릴게요. 요거 롱기시마 오늘 또 지난번에 해가지고 가격을 조금 내렸는데 요거 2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롱기시마 이렇게 있습니다. 요 얼굴이 요거 6두가 있고요. 요것도 6두네요. 여기 5두가 있고요. 요 4두 거의 크기는 비슷비슷합니다. 얼굴은 좀 많아도요 좀 작고요. 크기 비슷비슷합니다. 요거 26,000원씩 드릴게요. 26,000원. 자, 롱기시마 26,000원 드리고요. 잠깐만 제가 여기 끝에 가서 안 보여드렸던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화이트팜이에요. 화이트팜. 화이트팜도 이렇게 물이 너무 이쁘게 들어가지고요. 자, 6,000원씩 드리는 아이들이거든요. 6,000원. 자, 화이트팜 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트팜 6,000원 드리고요. 아, 여기 요 아이는 엘크혼금입니다. 엘크혼금. 요거는 20,000원 드립니다. 20,000원. 자, 크기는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도 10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엘크혼금 20,000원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요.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